자, 이제 음, 삼, 오 세 영역별 목표 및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신체 운동 건강 영역 목표는 실내외 신체 활동을 즐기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합니다. 신체 활동에 여기도 그냥 즐겁게 참여합니다. 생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기르고 안전한 생활 습관을 기른다. 신체 운동 영에서 이 세는 어, 기본 생활 습관, 기본 생활, 기본 생활 습관, 기본 생활 기, 신체 운동, 그 다음에 기신 뭡니까? 기, 기본 생활 영역, 기본 생활 영역. 한번 봅시다. 기본, 그러니까 기본 생활 영역. 이것도 기신처럼 하라고 하는데 또 봅시다. 어, 영, 이 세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음, 기본 생활, 기신, 그러니까 기본 생활 영역인데 기본 생활 습관 뭐 이렇게 돼가 기본 생활 맞죠? 기본 생활. 음. 근데 영, 오 세는 기본 생활 영역, 신체, 기본 생활 영역, 신체 운동, 두 번째가 신체 운동이죠. 근데 여기에 건강이 플러스가 되었습니다. 건강. 음, 이건 지울게요. 건강 맞죠? 영세는, 영세에서 이세는 기본 생활이 빠지고 기본 생활 신체 운동 영역이잖아요. 기본 생활 영역, 신체 운동 영역인데 삼에서 오 세는 신체 운동에서 건강이 하나 더. 이거는 기본 생활은 영역 빠지고 신체 운동, 건강. 건강한 생활 습관, 안전한 생활 습관, 신체 활동에 즐긴다. 자, 우리 내용 범주 봅시다. 계속 하다 보면은 다 익숙해집니다. 어, 신체 운동 즐기기, 건강하게 생활하기, 안전하게 생활하기. 신체 운동 즐기기는 신체, 신체를 인식하고 움직이고 신체 움직임을 조절하고 기초적인 이동 운동, 제자리 운동, 도구를 이용한 운동을 하고 실내외 신체 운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의 몸과 주변을 깨끗이 한다. 몸에 좋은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바른 태도로 먹는다. 하루 일과에 적당한 휴식을 취한다. 질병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고 실천한다.
신체 운동 즐기기, 건강하게 생활하기, 그 다음 안전하게 생활하기, 일상에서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한다. 근데 보세요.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을 바르게 사용합니다. 아예 사용하는 게 아니, 아, 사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바르게. 그 다음 교통 안전 규칙을 지킨다. 안전사고 대처하는 방법을 경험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교통안전규칙은 정말 필요하다고 봅니다. 교통안전규칙이 자기의 정말 생활에 연결되어 있잖아요. 어른이 되었을 때도. 그러니까 신체활동 즐기기, 건강하게 생활하기, 안전하게 생활하기 위해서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을 바르게 사용한다. 교통안전규칙을 지킨다. 안전사고. 그러니까 여기는 삼 세에서 오 세죠. 근데 어, 우리 이 신체 운동에 이 세는 신체 운동이 어떻습니까? 신체 운동. 그냥 이 세 아이들은 영, 이 세나 일 세, 영, 이 세는 보세요. 그냥 기본 생활은 이게 기본, 어, 기본 생활이 건강한 생활 습관, 안전한 생활 습관에서 건강에서 여기로 나온 것 같아. 그죠? 신체 운동 건강이니까. 보세요. 음. 그 다음에 음, 삼에서 오 세는 일단은 건강한 생활 습관 뭐 요렇게 어, 신체 운동 건강입니다. 자, 의사소통은 봅시다. 정말 의사소통이 주-, 어른이 되어서도 이게 의사소통이 중요해요. 자기 의사. 의사소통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의사소통 능력과 상상력을 기른다. 일상생활에서 듣고 말하기를 즐긴다. 이 읽기 쓰기에 관심을 가진다. 삼. 책이나 이야기를 통해 상상하기를 즐긴다. 자, 일상에서, 일상생활에서 듣고 말하기를 즐기고 읽기와 쓰기에 관심을 가지고 책이나 이야기를 통해 상상하기를 즐깁니다. 자, 그럼 뭐 또 내용이 책과 관심 가지고 뭐 이게 있겠죠. 영 세, 어, 삼 세에서 오 세. 자, 봅시다. 듣기와 말하기, 읽기 쓰기에 관심 가지기, 책과 이야기, 읽, 읽고 써야 된다. 이게 아닙니다. 듣기와 말, 말이나 이야기에 관심 있게 듣는다. 자신의 경험, 생각, 경험, 느낌, 생각을 말한다. 상황에 따라 적절한 단어를 사용하여 말한다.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말한다. 듣기와 말에 바른 태도로 말한다. 고운 말을 사용한다. 자, 읽기 쓰기에 관심 가지기는 말과 가, 글의 관계에 관심을 가지고 주변의 상징과 글자 등의 읽기에 관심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글자와 비슷한 형태로 표현한다. 책에 관심을 가지고 상상력을 즐긴다. 동화와 동시에 말의 재미를 느낀다. 말과 이야기 짓기를 즐긴다. 자, 삼 세에서 오 세입니다. 말과 이야기, 듣기와 말하기, 읽기 쓰기에 관심 가지기, 책과 이야기에 즐기기, 책과 이야기 즐기기. 그러면 이거는 또 이 세로 한번 신체 운동, 의사, 이 세도 의사 있죠. 책과 이야기에 재미를 느끼고, 자, 듣기와 말하기, 읽기, 쓰기에 관심 가지, 책과 이야기 즐기기 삼 영역인데 이 세는 세 개인데, 어, 우리 이것도 세 개인데 세부 내용이 하나, 둘, 셋. 보세요. 다섯, 둘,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인데 삼 세에서 오 세는 열두 개인데 이 세는 네 개, 여섯, 여덟 개죠. 이 내용 단위가 그렇습니다. 한번 잘, 어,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자, 의사소통, 책과 관심 가지기, 사회관계. 삼 세에서 오 세 우리 <clears throat> 사회관계는 자신을 존중하, 자신 맞죠? 더불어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한다. 일단 사회관계를 잘 하려면 우리 사, 어른이 되었어도 다른 사람에 맞춰서 이렇게 하기보다 우리가 사회관계 스트레스 받, 제일 처음에 자기부터 시작합니다. 자기 존중하고 다른 사람과 사이좋게 지내고 우리가 사는 사회와 다양한 문화에 관심, 그러면 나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다른 사람, 그 다음에 환경 이래 되겠죠. 그러니까 사회관계를 잘 하려면 일단 나 스스로 나의 자존감이 먼저 키워야 되겠죠. 제가 저도 표준보육과정을 공부하면서 이 계속 읽어보니까 느낌이 뭐냐고 하면 일단 내가, 내가 참 대단한 사람이라, 대단하다기보다, 그러니까 이 대단한 다른 사람을 뭐 낮추고 내가 높이고 이게 아니고 나 스스로, 나 존재감 자체가 박완서 선생님의 일상의, 일상의 기적인가? 그거 보면 그때도 내가 소개를 했는데 다리, 서서 걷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하잖아요. 그렇듯이 이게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우리 스스로가 우리한테, 나한테 괜찮은 사람, 나는 참 괜찮다. 그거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우리 보육교사 선생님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에게 뭔가 뭐 이거를 색종이 적기를 가지고 왔다, 뭘 가지고 왔다. 어, 이렇게도 했어? 오, 창의적인 생각을 했구나. 멋진 생각을 했구나. 지지, 지지를 해줘야 되겠죠. 이게. 자, 자신을 존중하고 더불어 사는 생활 태도를 기르고 자신의 이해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과 사이좋게 지내고 다양한 문화. 일단은 사회관계에서도 자기가, 자기 스스로가 잘해야 되겠죠.
자, 나를 알고 존중한다. 나를 알고 존중하고 더불어 생활하기, 사회관심. 이 나를 알고 소중히 여긴다. 이게 제일 포인트입니다. 키포인트. 나의 감정을 알고 상황에 맞게 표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스스로 하고 나를 알고 존중한다. 여러분 스스로 존중합시다. 우리가 <clears throat> 보육교사를 하면서 너무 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나 스스로 존, 근데 존중하려고 하면 열심히 무슨 전문가적인 어, 자기가 열심히 하고 자기 스스로가 존중이 되겠죠. 계속 놀고 있고 내 스스로한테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일요일에 계속 뒹굴뒹굴 놀고 있고 막 이래 하면 내 스스로도 내한테 아, 나 왜 이러지? 이런 마음이 들겠잖아요. 내가 내 스스로 평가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아, 나 한, 한 시간 책 읽어야지 해가 한 시간 책을 읽었어. 그럼 내 스스로 아, 너 참 대단한, 어, 그래, 나 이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대단하다고, 그러니까 존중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자기를 잘 알잖아요. 존중할 만한 무언가를 자기가 스스로 해야 되겠죠. 그렇게. 그러면서 재미를 느끼는 거예요. 저도 이게 표준보육과정이 뭐 보통 강의하시는 분들은 안 그래도 우리 아, 딸내미가 엄마는 어, 교수님도 아닌데 왜 이 시간 낭비해가면서 이 표준보육과정 찍냐고 하더라고. 제 주위에 이제 강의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정말 <laughs> 학생들하고 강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나는 누가 시킨 것도 아니야. 근데 내가 왜 하지? 나 스스로의 만족감, 자존감. 내가 이걸 찍고 있으면서 아, 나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표준보육과정 정말 잘한다. 너가 모르. 근데 이게 참 그래요. 내가 존중하면 다른 사람도 존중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게 우리의 교육 이 습관이 돼서 그러니까 내가 존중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내리려고 하는 거라. 그게 아니고 아, 나 표준보육과정 한다. 우리 같이 공부해 볼래? 이렇게 자꾸 제 무의식에도 나는 이래 아는데 너는 모르지 이래 되는 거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안 된다는 거 이제 인시를, <laughs> 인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소중히 알고, 그러니까 나를 정말 소중히 안 여긴 거지. 또 이 보세요. 우리나라의 자부심, 그러니까 가족의 화목을 알고 사, 도우며 사이좋게 지내고 갈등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그리고 화목하게 가족의 의미를 알고 화목하게 지내는데 이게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요즘은 다양한 문화잖아요. 뭐, 뭐 화목이라는 게 꼭 우리가 표현하는 화목하고 다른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 화목이 꼭 엄마 아빠하고 같이 살고 그 다음에 뭐, 뭐 엄마는 엄마 역할하고 이게 아니라 화목이라는 게 스, 모든 가족들이 행복해야 되겠죠. 누군가 희생을 해서 화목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의미 자체를 많이 이제 바뀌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화목은 이 화목의 의미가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 엄마 아빠가 같이 함께 살고 뭐 행복한 가정 이루고 이게 아니라 스스로 행복을 위해서 함께 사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따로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럼 몇, 주말에 몇 번 만나서 이런 거를 우리가 다양성이잖아요. 이 가족의 의미를 알고 화목하게 지낸다는 다양성을 존중해야 될 것 같아요. 친구와 서로 도우며 살아갑니다. 자, 봅시다. 예술 경험, 예술 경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예술 경험은 아름다움과 예술에 관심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표현하고 자연과 생활 예술, 예술을 통해 창의성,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이거는 우리 스스로가 예술 경험함으로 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아름다움 찾아보기입니다. 한번 보세요. 아름다움 찾아보기, 창의적으로 표현하기, 예술, 자연탐구 들어가기 전에 자연과 생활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예술적 노래를 즐겨 부르고 신체 자유롭게 표현하고 극놀이로 상상하고 예술, 우리 전통 아름다움 찾아보고 창의적 표현하고 예술, 알겠죠? 또 자연탐구. 자연탐구는 탐구하는 과정을 즐기고 자연과 더불어 일상의 호기심 가지고 탐구, 생활 속에서 수학적, 과학적으로 탐구, 생명과 자연을 존중합니다. 여기서 또 보시면 탐구 과정을 즐기고 생활 속에서 탐구, 자연과 더불어. 이거는 오세쌤 보세요. 지속적 호기심, 탐구 과정, 물체 여러 가지 방법, 물체 수량, 방법 알고 규칙을 찾고 소중히 여기. 근데 이, 여기서도 우리가 생각해야 돼. 이거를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요렇게 한, 요런 호기심 가지는 과정에서 자기애를, 자기 자존감을 발전하고 존중하고 창의성을 길러보게 되고 더불어 살아가게 되겠죠. 자, 우리 이제 삼 호세 교육과정 목표에 대해서, 영역별 목표에 대해서 했는데 세분화되어 갔는데 이게 보세요. 우리 한 장, 두 장, 세 장. 기본적으로 삼 호세 선생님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내가 교육 계획안을 짤 때 어떻게 짜야 되는지 먼저 알아보고 짤 수 있도록 합시다. 모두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시다.